안녕하세요. 충청도 홍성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이 주변에 보니까 밭이랑 산이랑 쭉 되어 있는데 이런 집이 있어요. 글쎄. 이쪽도 이렇게 뭐 산이라든가 이런 게 좀 있고, 이 시골집이 보니까 규모가 50평인데 오두막인데 통나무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한 10억 정도 한다는데요. 예, 이쪽 편에서 보니까 더 멋있죠. 어쨌든 뭐 이런 집 지어가지고 평생 살면 좋은데, 살다가 이제 혹시라도 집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제 떠나거나 그러면 좀 금전적인 손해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방금 그 집 앞에는 이런 옛날에 무슨 정미소 시설이었나 보다. 예, 어쨌든 뭐 보니까 이런 유럽 스위스 스타일이라 멋지긴 하네요. 이런 데서 한번 살아보는 것도 괜찮겠죠. 근데 펜션에 가서 한번 살면은 되죠. 이런 집이야. 펜션 많잖아요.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오두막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